안녕하세요. 시편 구십이 편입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오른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네, 저희는 오늘 시편 구십이 편을 살피고 있습니다. 어, 이 노래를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이거 있잖아요. 나타내시며, 예, 그 노래가 바로 여기에서 나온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 노래의 구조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 시편 기자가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은 저희가 방금 노래 불렀던 것처럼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이 날마다 아침마다 밤마다 보이시는 그 모든 것에 감사한다라는 노래예요. 자, 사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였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하면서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되겠죠. 그리고서는 그 시편 기자가 깨닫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한다면, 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 너무 크고 그분의 생각이 너무 깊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렇기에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이 말은 뭐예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거를요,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사람은 어리석어서 알지 못하고 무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크고 깊으신 뜻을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멸망할 거지만, 다시 뭐예요? 다 결국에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보세요. 여기에 여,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나이다 라고 하는 것 나오잖아요. 결국 우리의 생각에는 악인들의 뜻이 우리의 이해의 범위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게 더 좋아 보인다라고 판단할지는 모르지만 결국에 그것이 다 사라지게 되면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그리고 깊은 그분의 계획을 알지 못하나 결국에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자, 부으실 것이다예요? 아니면 부으셨나이다예요? 부으셨나이다이죠. 왜냐? 지금 나의 상황은 어떠한가라고 했을 때 아주 좋은 상황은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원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알고 보니 하나님께서 이 원수를 패망하게 하고 그리고 악인들을 흩어지게 하셨을 때 내가 깨닫는 건 무엇인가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는 그분의 기름 부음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 시편 기자는 결코 자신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평안한 중에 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 있다라고 말하진 않아요. 하지만 그가 결국에 아는 것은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풀같이 사라질 거예요. 그리고 내가 결국에 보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인데 보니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셨고 나에게 기름 부음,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것을 내가 깨닫고 내가 그분의 성실하심, 아시겠죠? 그의 이름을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해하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말하기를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본다, 내가 듣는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의인은 다른 게 뭐냐면 하나님의 집에 심기움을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의인들은 늙어서도 여전히 결신하며 항상 풍족하다. 하나님께서 돌보시기 때문에 열매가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십오 절이 결론입니다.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누구를 통해서 선포될까요? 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께 예, 맡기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험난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혹은 하나님이 좀 뒤로 돌아 계시는가 라고 생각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분의 뜻은 우리보다 크고 우리보다 깊으시고 결코 우리를 풀처럼 시들게 하지 않으실 것이고, 그리고 모든 일이 지나고 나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고 그분의 기름 부음이 나게, 나에게 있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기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 불의가 없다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선포된다라고 하는 그 경험의 노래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